Carve your name next to mine on that big oak tree. That's how you want it to be.
와, 군인 아저씨다.
내가 이러고 지금 미팅도 하고, 어?
와.
정말 부끄럽습니다, 제가.
응? 열로 가래.
롯데월드. 재현아, 나 진짜 부끄러워.
오늘 저희는 롯데월드에
부끄럽다고.
강산이는 할로윈 costume을 군인.
아니, 할로윈이 아니라 네가 입으라고. 그렇게 뭐라 했잖아.
저는 오늘 교복을 입을 거예요.
신나? 우리 표 끊어요, 표.
빨리 와.
알았어. 에? 할로윈 이벤트 하고 있네?
넌 군인이고 난 학생이야.
그 말은 보통 내가,
넌 군인이고 난 학생이야.
보통 나이 많은 사람이 그 말을 하지 않나?
<laughs> 교복 입었대요. 뭐? 우와. 우와, 멋있다. 아? 아? 지금 길을 못 찾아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네. 좀 둘러봐야 될 거야.
선아, 후룸라이드, 후룸라이드.
신나? 얼마 만에 후름라이드냐? 이거, 야, 이거는 재현아, 일어서서 타, 일어서서.
니 탈 수 있지? 말은 잘해요.
야, 젖으면 다이빙 바로 하는 게 그냥. 어차피 젖은 거.
재밌다. 나 예뻐?
<laughs> 답 정해져 있는 거 아니야?
나 예뻐? 우와! 뭔데 이거? 뭐야? 무서워?
와, 잠깐만, 와,
야야야, 깜짝 놀라. 아,
아, 깜짝 놀랐어.
재밌다. 야, 오랜만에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다, 내가. 아, 공룡이다.
<laughs> 귀여워, 귀여워.
우와.
채정이 귀여워.
재밌다.
아, 성이다, 성.
<laughs> 뭐라고?
성에 왜 군인이 오셨어요? 저를 지키러 와주셨나봐요.
뭔 소리예요?
엥? 지금 자이로 스윙 기다리고 있네. <laughs> 강산아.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 그냥 지금.
재밌겠다. 일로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저걸 왜 즐기면서 타는 거야? 난 이해가 안 된다.
강산 괜찮아?
탈만하면 뭐 별거 아니네.
야, <laughs> 뭘 별거 아니라고?
별거 아니야. 이 정도면 별거 아니지.
야, 니 돌돌 떨었다, 얘가.
뭐라노? 왜 떨어? 누가?
니가.
누가?
와, 여기 뭐야?
신경 나.
대박. 우리 몇 시간? 1시간 반 기다렸나?
한 시간 기다린 거?
와, 얘 뭐야? 로봇이다.
좀 떨리는데?
앞자리지랑? 안녕.
와, 무서워, 무서워. 와, 뭐야, 뭐야. 와, 무서워. 정신 개 안 차려지는데?
좀비 체험. 강산아, 좀비 이길 수 있어?
나 때리면 어떡해?
안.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좀비 체험.
주먹이 먼저 나는 거야. 니 티켓 사?
야, 머리 띠껴라. 저 안에 가볼까? 얘네 초키초키.
그래.
강산아, 뭐 쓸래? 한번 골라봐봐.
야, 나는
아, 하나만 써줘, 진짜. 야, 이거. 이거 한번 하자.
야, 지금 복장이, 어? 그거를 쓸 복장이 아니야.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한 번, 한 번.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어머, 군인, 문어 잡은 군인이다. 귀엽다, 귀엽다. 한 사줄까?
이거 써. 니 하나 사라.
귀엽다. 나는 이거.
귀여워, 귀여워. 갖고 싶어?
야. 강사, 이거 하나 쓰자. 나는 주디고, 너는 닉이야.
야, 나 진짜 도저히 못 써.
나는 주디고, 너는 닉이야.
복장을 봐. 네가 이거 입혀놓고 지금 이거까지 씌우면은 난 뭐가 돼?
하나, 둘, 셋. 너무 귀엽다, 강산아. 여우 같은 놈.
<laughs>
귀엽다.
야, 왜 써보는 거야, 그거를? 그거 뭐 살 거야?
껴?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 네 눈이랑 똑같대, 눈 커가지고. 하나 사. 하나 사가면 되겠네, 기념으로. 아,
It's so easy to see that you're in love with me. Carve your name next to mine on that big oak tree. That's how you want it to be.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보같이 찍혔어.
왜 감성 있는데? 감성 넘치구만.
강사 이제 가는 거야?
가야지 집에.
가야 해?
놀 만큼 놀았어.
싫은데.
빨리 와. 귀여워. 빨리 가자. 좋아.
가기 싫은데. 옷도 갈아입고 갑니다.
구독자분들 진짜 많이 만났어.
좋았어, 그래서 나는 오히려.
근데 우리 이렇게 사진 찍는데 내가 옷도 옷인데 막 사진까지 찍으니까 막 진짜 사람들이 수군거리면서 쳐다봐.
어.
뭐야? 뭐야?
아, <laughs> 쟤네 뭔데 사진 찍을?
뭐야? 뭐야?
<laughs> 이런 느낌?
뭐야? 누구야? 누구야? 막 이러길래.
난 재밌었어. 그 관심을 받는 기분.
<laughs>
<laughs> 관종특. 아, 진짜 힘들다. 나 이제 진짜 할배인가 봐.
아니 이건 할매가 아니라 이건 나도 지쳐. 어떻게 줄이 저렇게 있냐?
근데 오늘 놀이 뭐?
나는 그게 제일 재밌었다. 그 자이로드롭 모양인데.
아, 그 자이로스윙인가?
휘바 휘바?
자이로스윙. 뭐?
자이로스리?
휘바, 이씨.
뭐 휘바라 글을 본 것 같은데? 저걸 왜 지으면서 타는 거야? 난 이해가 안 되네.
자이로스윙 안 탄다고 하는 거 내가 몰래 데리고 탔더니 제일 재밌다네. 그래서 언제 집 가나?
4시간 반 걸린다는데 언제 집 가나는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우 오늘 일 때문에 미팅하러 왔다가 그거 뭐냐 놀이공원만 더 재밌게 놀았네.
그래, 어쨌든 오늘 일정 다 부시고 집 갑니다 이제.
나 혈색 진짜 안 좋아.
진짜 야, 니 무슨 좀비 같아. 뭐야?
최진 와 진짜 개웃는 게 좀비 그거 귀신의 집 들어가자 해놓고 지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래놓고 아무것도 이러고 이러고 머리 숙이고 아무것도 안 보고.
아니, 그럼 전기통을 들고 막 나한테 오는데 내가 어떻게.
나는 맨 뒤라서 내 등 뒤에서 이렇게 막 쳐다보대. 무서운데 참았지. 무서워.
나 이제 앞에 모르는 아주머니 안고 난리 났던 나 무서워가지고 혼자. 짠짜란 짜라짜란 짜라짜란.
어떻게 해야죠?
401km.
지금 5시 반인데 10시 도착이라서 10시 도착. 저기 설렁탕에 돌솥밥도 있고 아프리카.
들어가 볼까? 휴게소 도착. 완전 완전 배고픔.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예?
배고파요.
가보자 여기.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시끄럽다 임마. 난 우거지.
<clears throat>
와, 설렁탕 우거지.
아, 설렁탕? 아, 너무 육개장도 맛있겠고, 이따가.
뭐랑 고민인데?
아, 설렁탕?
야, 코카콜라 해라. 코카콜라 맛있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생각나.
척척 박사님.
척척 박장 느낌으로 봅시다. 딩동댕동.
무지개 화살표?
무지개 화살표.
<laughs>
둘 다 이거. 어떻게 둘 다 이거네?
우거지.
너무 설렁탕 바빠.
설렁탕. 우와, 다 모임?
뭐야?
우리 찾기?
고기 먹어라. 너 이쁘게 나온다.
이쁜 거 아니야?
왜? 집 도착하면 11시 다 되겠다, 그치?
어쩔 수 없지? 잠에 안 들어야 될 텐데.
너 또 코 골면서 잘 거 아니야?
난 또 잠들어 버리면 어떡하지?
어느 순간 <clears throat> 시트까지 제끼고 잘 거잖아.
<laughs> 이왕 자는 거. 배불러 죽겠어.
내가 갈 때가 있거든?
어디 가는데 또? 너 배불러. 맥도날드? 강산 배 안 부르나? 혹시? 신난 거 같은데 많이? 오늘 중에 제일 신나 보이는데 좀. 에?
프렌치 프라이 라지 사이즈
어? 근데 니는 아직 나를 잘 모르구만.
맥너겟 10조각.
니는 나를 아직 잘 모른다고.
조용히 해!
나 이거 맥플러리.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나 이거 딸기맛만 먹는데 지 입맛대로 사서 척도로.
야!
지 혼자 다 먹으려고. 아, 나 근데 왜 10개나 샀어?
내가 다 먹고 싶어서.
멋있다.